네, 안녕하세요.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볼 종목은 바로 LS머트리얼즈 준비를 했고 현재 플러스 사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계속해서 상장 이후에 급등세를 보이다가 드디어 옆으로 가는 기간 조정을 주면서 우리에게 정말 좋은 매수 기회를 주고 있죠. 뭐 이런 자리에 단기적인 매매 관점으로 들어가셔서 어, 수익을 챙기신 분들도 있지만 LS머트리얼즈가 이제 어느 정도 주가가 단기간에 많이 올랐고 어, 지금은 이제 어, 숨고르기 형태가 나오면서 주가가 크게 밀리고 있는 게 여러분들 아니죠. 이런 식으로 옆으로 가는 박스권을 만들면서 횡보를 하고 있다. 그러면서 지금 어때요? 윗꼬리가 한번 길게 달렸었던, 거래대금이 크게 들어왔던 이날 캔들의 종가를 지금 정확히 버텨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선을 좀 그어 보면은 이 사만 오천 원 근처를 지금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 그러면서 동시에 이 분홍 색깔 오일 이평선이 올라오기까지 지금 천천히 기간적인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LS머트리얼즈가 이 자리에서 바로 급등이 안 나온다고 해서 여러분들께서 뭐 걱정하시거나 불안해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일단 LS머트리얼즈의 간단한 투자 포인트부터 조금 살펴보면요. 자, 깔끔하게 따따블로 상장을 한 LS머트리얼즈의 찐 매력은 과연 뭘까? 좀 이걸 봐야겠죠. 그리고 지금까지 LS머트리얼즈의 주가가 엄청나게 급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변수로 꼽히던 overhang 이슈도 없었죠. 왜냐? 주요 주주들이 최대 십팔 개월까지 자발적으로 보호 예수를 연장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 overhang 이슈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고요. 앞으로의 전망 또한 굉장히 긍정적일 수밖에 없는 게 LS머트리얼즈의 경우 차세대 이 배터리라고 불리고 있는 ultra capacitor 부분에서 확실하게 경쟁력을 갖췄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번 공모 자금 또한 대부분을 이 ultra capacitor 생산 능력 확대에 쓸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더욱더 기대할 만한 내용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고, 또 지금 엘에스전선 회사 자체가 전기차 소재 사업으로 계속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 엘에스전선이 진행하고 있는 이차전지 소재 사업만 하더라도 굉장히 다양하죠. 엘에스전선부터 LS머트리얼즈, 뭐 엘에스이브이씨, 엘에스에코에너지까지 굉장히 다양한 전기차 사업으로 지금 미래 먹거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LS머트리얼즈는 올해 초에 자, 전기차 알루미늄 부품 글로벌 기업인 자, 오스트리아 하이랑 같이 합작법인인 하이엠케이를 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하이엠케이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전기차 배터리를 보호하는 알루미늄 케이스를 생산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제 전세계급 기술력을 갖춘 이 하이랑 같이 합작으로 경쟁력을 확보했다고 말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이차전지 사업에 대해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LS머트리얼즈가 그 중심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앞으로 울트라 캐패시터부터 시작을 해서 알루미늄 케이스까지 엘에스라는 그룹 자체가 체질을 완전히 이차전지로 지금 탈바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업 어디요? 포스코도 지금 원래 철강 사업만 진행을 하고 있다가 리튬에 투자하고 양극재에 투자하고 음극재에 투자하면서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정말 어마무시하게 급등세를 보였어요. 이와 마찬가지로 엘에스그룹 또한 충분히 그런 모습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LS머트리얼즈도 지금 투자 경고 이후에 잠시 숨고르기 형태로 주가가 횡보세를 보이고 있는 거지, 여기에서 무슨 세력들이 물량에 던지고 나가는 것처럼 큰 거래량이 발생하지도 않고 들어왔던 수급은 여전히 그대로인 상태니까 차분하게 우리는 오일선이 올라오면서 수렴을 하는 이 구간까지 천천히 기다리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LS머트리얼즈의 생명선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사만 오천 원 근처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단기적인 추세는 계속해서 상방으로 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앞으로 또 여러분들께서 LS머트리얼즈가 급등이 나올 때 부랴부랴 뒤늦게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올라가기 전에 미리미리 선점할 수 있는 중요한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LS머트리얼즈 말고도 맨날 매수만 하면 물렸다, 매수만 했다 하면 그 다음날 주가가 내려갔다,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께선 이번 영상 마지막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우리 구독 버튼이랑 이 좋아요 버튼 어렵지가 않습니다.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에코프로 차트 잠깐 보시면요. 바닥에서 이런 식으로 화살표 신호가 등장을 하고 십만 원부터 백오십만 원까지 주가가 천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포스코디엑스라는 종목 또한 바닥에서 화살표 신호가 딱 등장을 하고 육천 원부터 육만 사천팔백 원까지 천 퍼센트가 넘어가는 엄청난 초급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 바닥에서부터 계속해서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등장을 했었고요. 주가가 만 원부터 칠만 원까지 육백 퍼센트 이상 엄청난 급등이 나왔죠. 자, 이런 종목들의 공통점은 결국에는 바닥에서 세력들의 신호가 포착이 된다는 거예요. 제가 쓰고 있는 지표고요. 어떤 종목이든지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고 주가를 끌어올리기 전에 수급이 들어오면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포착이 됩니다. 이런 자리만 우리가 미리미리 선점해서 들어가면은 여러분들께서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고요. 바닥에서부터 미리미리 매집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누구랑? 세력들이랑 같이. 그리고 이런 식으로 세력들의 신호가 포착되는 종목들을 저 혼자만 알고 있는 게 절대 아니죠. 자, 위에 번호로 저한테 숫자 남겨주시는 분들, 저한테 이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백 퍼센트 무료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뭐 말로만 떠드는 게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게끔 제가 검증하는 시간 잠깐만 가져볼게요. 제가 문자 보낼 때 사용하는 문자 바다 사이트입니다, 여러분들. 자, 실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있는 사이트예요. 여기 보면 트레이더 김프로 정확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여기 나와 있는 이제 이 전송 내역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화면도 마찬가지로 저는 여러분들에게 조작이나 포토샵 이런 거 일제히 안 합니다. 여기 보면 아실 거예요. 문자 받아라고 움직이는 거. 이 전송 내역을 자세하게 보시면요, 제가 칠월달 히든 종목으로 신성 데타테크 만 이천오백 원 이하 목표가 오만 원 이상 잡아드렸습니다. 아래 보시면 정확하게 재료까지 작성을 해드렸고요. 이때 문자를 보내주셨던 우리 사백칠십 명이 넘어가는 구독자분들 칠월 십사일 열두 시 오십 분에 종목에 대한 정보 그대로 받으셨습니다. 발신번호 보시면 여러분들 제 연락처예요. 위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제가 전송을 해드렸고, 이 칠월 십사일 날짜를 잘 기억을 해보시면요, 바닥에서 신성 데타테크가 정확하게 세력 신호가 딱 포착이 됐을 때 이 자리입니다. 여기 마우스 올려놓고 제가 확대해 볼게요. 칠월 십사일 금요일 맞죠 여러분들? 종목 신성 데타테크 맞고요. 이때 정확하게 세력 신호 포착이 만 이천사십 원에 됐기 때문에 이 자리를 바로 확인하자마자 문자를 보내드린 거고, 단기간에 목표가 오만 원을 돌파하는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주면서 이 종목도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 나왔죠. 자, 이렇게 신성 데타테크처럼 단기간에 급등 나오는 종목들을 이렇게 다 올라갔을 때 뒤늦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나도 한번 바닥에서부터 미리미리 잡고 싶다, 자, 이러신 분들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숫자 일 번만 딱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 전송해 드릴 거고요. 제가 뭐 이 종목 하나 가지고만 여러분들에게 떠들고 있는 게 절대로 아니죠. 올해 일월 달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에코프로 종목을 또 보내드렸거든요. 이때 이렇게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월 달 히든 종목이라고 해서 에코프로 매수가 십이만 원, 목표가 팔십만 원 잡아드렸고 간단하게 재료까지 다 작성해 드렸죠. 이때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라서 우리 이백칠십 분이 넘어가는 분들께서 실제로 문자 받아보셨고요. 발송일자 보시면 일월 이십일 아홉 시 사십칠 분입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세력 신호가 정확하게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화살표 신호 나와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일월 이십일 금요일 제가 문자 보내드렸을 때 정확하게 에코프로가 세력 신호가 십일만 이천구백 원에 포착이 됐습니다. 여기 십이만 원 이하에 들어가서 목표가 팔십만 원, 칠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수익이 삼 개월 만에 나왔어요. 삼 개월 만에. 그리고 만약에 이때 안 팔고 그냥 버티셨던 분들 백오십만 원까지 천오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수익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정말 큰 돈을 벌려면 매일같이 단타 치는 건 여러분들 의미가 없습니다. 진짜로 확실하게 올라갈 종목들 바닥에서부터 미리미리 선점을 한 다음에 꾸준하게 모아 가셔야만 여러분들께서 큰 돈을 벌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는 이제 십일월 달에 제가 갤럭시 하모니트리 이 종목도 여러분들에게 바닥에서 세력 신호 포착하자마자 바로 문자 보내드렸죠. 이건 제가 십일월 초에 문자 보내드려서 현재 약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수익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십일월 일일 수요일 날 갤럭시 하모니트리 세력 신호 포착이 오천오백칠십 원에 됐습니다. 날짜 잘 기억을 하시고요. 이 금액대 잘 보세요. 제가 실제로 문자 계속 보내드리고 있는 요 문자바다 사이트죠. 제가 이 사이트를 이용해서 문자를 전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전송 내역을 계속해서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고, 십일월 달 히든 종목이라고 해서 제가 갤럭시 하모니트리 매수가 오천육백 원 이하, 목표가는 만 사천 원 잡아드렸습니다.
세력 신호가 포착됐던 종목이고 좋은 재료가 나오면 초급등 예상한다. 십일월 일일 열한 시 삼십 분에 보내드렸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뭐 문자 뭐 허접하게 조작하고 포토샵하고 이런 거 안 합니다. 실제로 그냥 여러분들 제가 쓰고 있는 이 사이트예요, 사이트. 여기다가 저한테 문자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는 분들 전부 다 이 주소록, 이 주소록 안에 제가 직접 넣어가지고 문자를 정말 올라갈 종목들 한 달에 딱 한 종목 보내드립니다. 한 종목. 매일같이 뭐 세 개에서 다섯 개 잡지도 못하는 거 그냥 막 난사해서 막 보내는 게 아니고요. 정말 확실하게 재료가 있고 세력들의 신호가 포착이 되는 종목들, 그리고 바닥에서 수급이 들어왔던 종목들, 이런 종목들만 우리가 바닥에서 그냥 미리미리 잘 잡으면 이렇게 수익 가져가는 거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나 이번 달 십이월 달에 올라갈 종목 좀 바닥에서 미리미리 선점해서 제대로 이 산타랠리 기간에 돈 한번 벌어가고 싶다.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전송하는데 여러분들 삼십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저한테 문자 보낸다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전화하거나 돈 달라고 하거나 금전적인 요구 안 해요. 그럴 시간도 없고, 제가 개인적으로 매매하는 종목들, 그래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니까 감사한 마음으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공유하고 우리 다 같이 수익 보면 얼마나 좋습니까? 제가 대한민국에서 주식하는 사람들 백 퍼센트 다 못 챙겨요. 어떻게 챙깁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욕심이죠. 근데 적어도 제 영상을 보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에게는 뭐 천 명, 이천 명, 삼천 명도 아니고 제가 이백 분에서 오백 분 사이로 저한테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바닥에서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들 같이 들어갑시다. 이런 취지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요. 어차피 제가 백 퍼센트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혼자 매매하면서 플러스 계좌가 아니고 마이너스 계좌, 매일같이 손실만 보고 손절만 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 잡으시고 돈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원금이 백만 원이던 이백만 원이던 어느 정도 있을 때 지금이라도 도움을 받으면서 천천히 계좌를 회복하셔야 되니까 정말 답답하신 분들께서는 저한테 문자 남기시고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전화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을 때 혹은 뭐 잠자기 전 너무 늦은 시간대만 아니면 어느 정도 상담도 제가 도와드릴 거니까 지금까지 많이 힘드셨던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숫자 일 번 딱 남겨주시고요. 십이월 달에 올라갈 종목들 이제는 우리가 바닥에서부터 미리미리 선점을 한 다음에 안전하게 수익 보시면 좋겠습니다.